윤석열 일 차 체포를 실패하잖아요.
네.
이 차 성공하잖아요.
네.
똑같이 갔는데 어떻게 성공했을까요?
윤석열 체포 비하인드 스토리.
일 차 실패하고 나서 그 중간 과정에 남명우 경호 삼 부장이 네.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고 본인이 판단한 거예요. 음.
어, 남명우.
그래서 남명우 부장이 몰래 어, 경찰을 접촉합니다.
어. 어, 몰래.
네, 국가수사본부를 접촉을 해서 어떻게 하면 윤을 체포할 수 있는지를 알려줘요.
어. 아.
왜냐하면 이 불법 상황을 끝내야 되니까. 불법이 지속되고 있으니까.
어. 어, 남명우.
그리고 계속 김성훈은 불법한 지시를 내리고 있으니까 나 그거 안 들을 거야.
어.
그리고 남명우가 경찰한테 그걸 알려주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. 지금 보니까 관저가 완전 요새화돼 있더만요. 차량이 이렇게 정문으로 진입하잖아요.
네.
땅에서 뭔가 막 뭐 지뢰 비슷하게 막 솟아 올라오고 뭐 별의별 시설이 다 있대요
솟아 올라오지. 맞아요.
어, 그래요.
거기에. 시간 동선, 들어가는 동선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짜고 있는데 경찰로서는 내부에 그걸 모르니까 남명우 부장이 그걸 도와주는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경찰 쪽의 친윤 세력이 그걸 김성훈한테 알려준 거야.
네.
남명우가 경찰 만나서 정보 줬다
와, 씨. <laughs> 개판.
라고 하니까 간부회의에서 여기서 어떤 새끼가 여기서 했어 라고 하니까 대부분 우리는 가만히 있잖아요.
어. 어, 어. 어.
남명우가 제가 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어 제가 했습니다
와, 얘기해 버렸어.
받아버렸네.
하고 김성훈 차장 물러나십시오 이렇게 한 거예요. 그 자리에서.
와, 그게 남명우였어, 이름이.
네. 어떻게 보면 남민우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당시 체포가 불가능했다는 게 경찰의 얘기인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김성훈이가 열받아서 바로 해, 그 징계위를 열어서 해임 의결을 해버려요.
아, 야, 남명우. 어. 맞아.
음, 참 안타깝더라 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립니다.
네. 아유, 알겠습니다.
남명우.
남명우.
예, 예.
어.
남명우.